하동 켄싱턴 비바체리조트. 여기는 생각보다는 응, 응. 먼저 쌍계사 주변 관광지들을 둘러보는 코스입니다.
받아 놓고 밥 삼분의 이 공기만 넣고 비빌게요 하면 김가루 참기름 갖다 드려요.
네. 네. 맛있겠다. 채소. 꼬막이랑 멸치. 자라라라라라 <laughs> 자라라라. 전도 나오고. 네, 두 명이에요. 감사합니다. 일 층에 이런 기념품 파는 곳도 있어요. 하동 켄싱턴 이십일 평형. 솔직히 내부는 너무 오래돼서 특별히 볼 건 없고 그냥 빨리빨리 보여드릴게요. 샤워 칸이 이렇게 따로 있고 샴푸, 린스, 바디로션 있고 세면대, 변기, 사 인용 식탁 있고 나름 부엌이 있는데 냉장고가 굉장히 오래된 삼성 냉장고예요. 그래도 크기는 어느 정도 뭐 짐 넣기에는 괜찮고, 이렇게 주전자랑 요런 거 있고, 뭐 수저, 가위, 그릇이랑 컵들도 있네요. 어, 냄비랑 후라이팬도 있어. 여기 인덕션이 있는데 이게 되-, 어, 된다. 아니, 생각지도 못하게 여기 view가 좋아가지고 깜짝 놀랐어요. 보세요, 이것 좀 보세요. View. 여기가 구 층이에요. 구 층이 꼭대기층이더라고요. 방. 저희는 침대가 꼭 두 개여야 되다 보니까 침대 두 개 있는 룸으로 좀 부탁드렸어요. 그래서 일찍 왔고요. 혹시 침대 두 개 있는 룸이 다 빠지면 배정이 안 되니까 그래서 일찍 왔는데 체크인도 일찍 해주셔서 감사했어요. 안방도 룸이 좋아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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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룸이 좋대. <laughs> 안방도 view가 좋아요. 반대편에 장롱이 있는데 여분의 침구류들이 있어요. 그 맞은편에는 딱 심플하게 화장대 하나. 전자레인지는 층마다 있대요. 이렇게 엘리베이터 있는 쪽에 있어요. 이 허허 벌판이 다 주차장이에요. 엄청 넓어. 물고기도 있다. <laughs> 아, 입 벌려. 밥 달라고. 어. 야해석이 view가 좋겠다. <laughs> 빵이 무척이나 비싸다. 커피는 육천 원. 계단 계단 아주 <laughs> 바로 십리 벚꽃길인 것인가. 팔백 미터 더 가면 화개장터가 나오고. <laughs> 화개장터에서 강물 따라 다리만 건너면 근처에 밤파이 맛있다는 밤톨이 있어서 거기에 한번 가보고 있어요. 원래 한 박스 사고 싶었는데 혹시 몰라서 두 개만 샀어요. 밤파이 시식회가 있겠습니다. <laughs> 음, 맛없섭이다. 안에 밤 앙금이 가득 들어있고 겉에 페스트리라 바삭하면서 밤이 덩어리로 하나 큰 게 들어가 있어요. 달콤하고 맛있네. 한 박스 사올 걸 그랬네. <laughs> 다음은 최참판댁 주변 관광지 코스인데요. 날씨 좋은 날 왔으면 진짜 이뻤겠다, 여기. 잠깐 돌아보면서 산책하기 좋게 돼 있어요. <laughs> 와, 와, 풍경이 이쁘다. 오, 여기는 와볼만 하다. 어, 전망이 좋네. 아, 귀여워. 아, 불러. 안녕.
눈이 빨갛다.
닭도 있어, 닭.
닭이 두 마리가 있는데 삼, 사.
응. 이야, 액자 같다, 액자. 이리 오너라.
해안가에 진짜 소가 있어요. 안녕.
진짜
어, 너무 예쁘게 생겼어. 이쪽이 카페고 이쪽이 스카이워크 쪽인데 여기는 안 들어가고 카페만 가더라도 입장료가 무조건 있어요. 가보자. 아, 혹시 여기가 스카이워크인가? 아, 여기는 생각보다는 그렇게 명소는 아닌 것 같아.
왜?
왜냐면 최참판댁에서도 다 보이는 view야.
어, 안 보여.
저기가 최참판댁이거든?
그게 그 아니 단짝인 거야? 음.
거기서 오는 길에 이 모습 다 봤거든요. 차 타고 오면서. <laughs> 근데 여기 입장료 주고 와가지고 또 예, 똑같은 view니까 굳이 올 필요 있나?
아니 딴 사람들이 다 구경하러 오는데 어떻게 그냥 이러지 마라.
<laughs>
이거 근데 아 이거 뭐야 이거.
아, 여기 안 무서워. 아, 안 무서운데 왜 못 가겠지?
어.
<laughs> 저쪽에도 스카이워크가 있었는데 여기도 스카이워크가 하나 더 있어요.
그러니까.
여기가 조금 더 풍경은 나은 것 같아요. 짠. 안녕하세요.
신기한 게.
어, 좀 매콤하대, 녹차인데. 양념 버무릴 때 간마늘이 상당히 많이 들어갔어요. 반찬은 콩나물이랑 오이, 양파장아찌, 열무김치, 무쌈하고.
장아찌. 응?
그냥 마늘 맛이 굉장히 많이 나는 오리인데.
켄싱턴 리조트 바로 맞은편에 데크길을 따라서 쭉 내려가시면 돼요. 아니면 길이 또 하나 있는데요. 이쪽으로 가면 데크길이지만 이렇게 옆에 계단이 하나 있어요. 이쪽을 따라 쭉 내려가셔도 길이 이어집니다. 오늘의 일정은 켄싱턴 리조트에서 출발해 삼성궁에 갔다가 비바체 리조트에 체크인하는 일정입니다.
안개 자욱하고요. <laughs> 보이는 거 하나 없고. 근데 이 비 오는 날에 삼성궁은 어떤지. 파전 냄새 죽인다.
도박팀으로 와.
소뚜껑 파전 만 이천 원, 도토리묵 만 이천 원. 삼성궁 입장. 길이 아주 험준하네요. 특히 비 오는 날 오신다면 버려도 되는 신발을 신고 오시길. 그리고 꼭 운동화 신고 오셔야 돼요. 사슴 장군님이다. 신비로워요. 물 색깔이 어쩜 이럴까요? 비가 와서 조금 흙탕물스러운 느낌도 있는데 진짜 한번 와볼만 하네요. <laughs> 제철국 색깔이래요, 신랑이. <laughs> 무슨 소원 빌었어?
아니, 지금 빌려고 하더니 네가 말 거니까 또 까먹었어.
아, 여러분, 거의 등산 수준이에요. 누 아무도 얘기 안 해줬어, 등산이라고. 이게 삼성궁인가 봐. 각 성씨의 시조, 나라를 빛낸 현인 무장의 위패와 영정을 봉안한 민족의 성스러운. 생각보다 뜻깊은 곳이었어.
얘네들은 여름에
여름에 휴가 때 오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. 자쿠지도 있고.
방이 무지하게 큰 비바체 리조트. 들어오자마자 방 쬐끄만 방이 하나가 있고 여기에 장롱, 선풍기, 빨래 건조대. 헉, 엄마야. 아이고. 조심해서 여닫아야겠다. 화장실이 전면 통유리예요. <laughs> 유리에 선팅지 발라놓네. 변기하고 세면대 있고 이거 진짜 쬐깐한 욕조가 있어요. 어린이용. 와, 샴푸하고 바디워시만 있어요. 난방은 바닥 난방이라 지금 바닥이 따뜻하네요. 조그만 식탁이 있고 <laughs> 와인잔도 있어. <laughs> 아, 근데 어, 뭐야? 와인잔 상태가 마린못이다. 그래도 나름 냉동실도 있고, 아, 안에 생수 두 병 있다. 침대 맞은편에 화장대하고 티비가 있어요. 이건 뭐지? 이건 뭘까요? 아, 공기청정기인가? 공기청정기가 있어요. <laughs> 아, 이런 건 처음 봤어. 콘센트? 엄청나게 꽂을 수 있겠네요. 그 대망의 뷰. 슬리퍼가 없다, 테라스에. 삼 층 객실 뷰. 뷰는 진짜 진짜 비와도 나름 운치 있고 멋있어요. 이렇게 테라스 의자랑 테이블이 있는데 뷰는 정말 끝장입니다. 정말 뷰가 너무 좋아.